다음은 헤쉬원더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슬로우스테디클럽이라는 편집샵이 있는데 거기에 뉴발란스랑 협업으로 프로젝트를 하는 호텔 구구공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그 브랜드가 새롭게 네이밍이 리뉴얼되고 다루는 제품군들이, 제가 저번에 월스와일 무브먼트 스트랩을 영상을 한번 다룬 적 있었는데 그 가죽도 베라펠레라는 이탈리아 가죽협회에서 인증한 그런 베지터블 가죽이에요. 비슷한 가죽을 메인으로 다루고 이 브랜드에서도 워치 스트랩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끈 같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organizer라고 제품명이 돼 있는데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가죽 반지갑이나 벨트도 있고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요. 인센스 홀더도 있고. 근데 저는 여기서 사볼만 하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 애플워치 스트랩 이거랑 제가 지금 이렇게 목걸이처럼 끼고 있는 에어팟 케이스인데 일단 워치 스트랩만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명품 시계 같은 데서 많이 보이는 디테일인데 가죽 시계인데도 메탈 시계처럼 체결할 수 있는 부품이 있는데 이거를 부르는 명칭이 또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게 달려있는 제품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제가 예전에 장바구니 담아놨던 제품이 있기는 한데 그거는 뭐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은 아니고 알리 이런 데서 직구를 해와서 판매하는 거라서 브랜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크게 신뢰도가 없어서 구매를 못하고 월스와일 무브먼트 제품을 구매를 했던 건데 이것도 그거를 구매할 당시에 같이 고민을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월스와일 무브먼트를 지금도 너무 좋아하고 그때는 알게 된 지 그렇게 막 오래되지 않았던 시점이라서 되게 이것저것 많은 제품군을 다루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온더락잔 같은 것도 경험을 해보고 워치 스트랩까지 구매를 했었는데 이 제품은 애플워치가 결합이 되는 부분이 실버로밖에 안 돼 있어요. 제게 스페이스 그레이다 보니까 일체감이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은 좀 아쉬웠었는데 월스와일 무브먼트는 굉장히 친절하게 스페이스 그레이 제품도 있고 실버 제품도 있어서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만약에 제가 실버 컬러였으면은 이 제품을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월스와일 무브먼트도 실버 스티치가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마음 같아서는 애플워치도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다 구매하고 워치 스트랩도 이거랑 월스와일 무브먼트 다 구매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못했던 게 좀 아쉬워서 제가 잘 쓰고 다니는 에어팟 케이스 겸 목걸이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에어팟을 이렇게 넣고 다니면은 너무 무겁더라고요. 에어팟 프로 그게 뭐가 무겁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운동을 평소에 계속 하고 있고 승모근이 좀 많이 뭉치는 편인데 이거를 하면은 더 피로감이 좀 쌓이더라고요. 약간 제가 거북목도 있고 해서 그런 거를 자세 교정도 하고 그러는 거에 좀 좋은 영향은 못 끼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평소에 스타일링 할 때 약간 포인트처럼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에어팟을 빼고 목걸이처럼 하고 다니고 주머니에 에어팟 프로를 막 넣어 다니고 막 그래요. 아무튼 여기 목에 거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두 갈래로 되어 있는데 제품 마감 자체를 끝부분을 이렇게 막 묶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듭 지어져 있게 만들어서 사이즈 조절까지 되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두 갈래가 불편할 것 같아서 이거를 떼려고 했는데 디자인 이 구조상 빠지는 게 아니라서 그냥 사이즈 조절하는 것도 몰랐었는데 보니까 사이즈 조절되는 거라서 이렇게 좀 편하게 하고 다녀요. 그리고 오히려 이게 썼을 때 이렇게 포인트가 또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의 퀄리티는 좀 가죽이 새삥 느낌이라서 아직 aging이 덜 된 맛이 있어가지고 약간 종이 모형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걸 좀 더 막 다루면은 점점 aging이 돼서 가죽도 부드러워지고 예뻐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고 가격은 오만 이천 원. 이거랑 같이 고민을 했던 게 보테가 베네타의 초록 색깔 그 목걸이 형식이 있는데 그거는 너무 가격이 끼어있고 제품의 소재나 이런 것도 생각했을 때 가격 뻥튀기가 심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뜻 구매를 못 하겠더라고요. 좀 돈이 아까운 느낌이 너무 강해서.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이 헤쉬원더 제품을 구매했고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즘에 인스타에서 되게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 제가 팔로우 해놓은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하더라고요. 이 브랜드의 트랙 팬츠를 많이 착용을 하는 걸 봤는데 저는 트랙 팬츠는 제 취향에 좀 안 맞고 너무 디자인이 유행을 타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가격도 막 너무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유행 타는 제품을 구매하기에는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나일론 이지 팬츠를 찾아봤고 이 제품의 특징은 굉장히 통이 넓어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벨트 체결 방식이 끈으로 되어 있고 끈을 조였을 때 쭈글쭈글하게 되는 맛이 있는데 이 나일론 원단은 제가 만져보지를 않았어서 아직은 모르겠지만 디자인을 보면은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고 무릎 라인을 보면은 활동성을 좀 더 키워준 나일론 원단 자체가 이렇게 막 늘어나는 원단은 아니다 보니까 흔히들 군복에서 이런 디테일을 많이 접했을 거예요. 아무튼 그런 똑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또 뒷주머니에 이렇게 원래 안으로 들어가는 뒷주머니 그 포켓인데 이게 바깥으로 들어가면서 끝부분의 마감을 어떤 식으로 고정을 시켰는지는 지금 사진으로만 보고 있는 거라 정확하진 않는데 아무튼 이 제품의 완성도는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이 가격을 좀 납득시킬 만한 무언가는 좀 부족한 느낌이 있었어요. 실물을 만져본다면은 이 제품의 매력을 확 느낄 것 같아서 아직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wishlist에 담았던 제품입니다. 다음은 위캔더스. 위캔더스는 워낙에 또 대중적이고 유명한 브랜드라서 제가 막 그렇게 크게 막 할 말은 없어요. 그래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미 이 브랜드를 알고 있는 분들도 어떤 제품군을 잘 다루는지 알면 더 좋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위캔더스라는 브랜드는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무드를 잘 가져가면서 세세하게 디테일을 잘 가져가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데님 팬츠를 가장 잘 다루는 것 같더라고요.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면은 로고나 이런 것들을 귀엽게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저런 프린팅을 입고 다니기에는 스타일이 안 맞기도 하고 조금 유치한 느낌도 있었어서 저는 아예 보지를 않았었는데 이 데님 팬츠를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 살릴 거 살리고 브랜드만의 감성도 넣고 이런 게 되게 좋았어요. 모델의 스타일링도 보면은 팀버랜드로 보이는 이 워커랑 매치를 했는데 바지 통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미국 노동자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또 이 워크 팬츠 자체가 제품명에도 들어가 있듯이 일할 때 입는 옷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노동자분들이 못이랑 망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디테일을 다 따왔고, 허리축에 있는 가죽 탭도 위캔더스 이 브랜드 로고를 디자인화해서 이렇게 넣었는데 굉장히 매력있다고 생각을 했고, 리테일가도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쿠폰까지 먹이면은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원단 자체는 만져보고 입어봐야지 더 어떤지를 알겠지만 사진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wishlist에 담았던 제품입니다.